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연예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배우 윤여정이 한국 배우 최초로 오스카 연기상을 거머쥔 가운데 일부 언론이 전 남편인 조영남의 발언을 조명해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앞서 이십육 일 윤여정은 제구십삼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일부 언론은 전 남편인 조영남과 인터뷰를 해 그의 발언을 보도했습니다. 조영남은 이날 한 매체와 인터뷰에서 윤여정의 수상에 대해 매일처럼 기쁜 소식이고 축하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 바람 피우는 남자들에 대한 최고의 멋진 한방, 복수가 아니겠냐며 바람 피운 당사자인 나는 앞으로 더 조심해야지라는 발언을 내놨습니다. 그는 또 다른 인터뷰에서도 그 친구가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내가 군더더기 이야기할 필요 없다. 다른 남자 안 사귄 것에 대해 한없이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두고 대다수 독자와 누리꾼들은 부적절한 발언이라는 지적을 쏟아냈습니다. 포털사이트 기사 댓글란에는 당사자는 당신을 머릿속에 떠올리지도 않을 것이다. 자식들 생계 내팽개치고 떠난 사람 입에서 나올 소리는 아니다. 당신한테 복수하려고 에너지를 쓴 게 아니다. 이미 잊혀진 남자다. 억지로 엮으려 하지 말라 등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기자와 언론에 대한 비판도 나왔습니다. 조영남에게 소감을 물어보는 기자도 문제 기자들 제발 엮지 좀 마라. 이 시기에 이런 기사는 아니지 않느냐, 기사를 삭제하라 등 항의와 비판 댓글이 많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그룹 언니네 이발관 보컬이자 작가인 이석원도 이십육 일 자신의 블로그에 글을 올려 드디어 우려하던 일이 터졌다며 윤여정 선생님이 한국 배우 사상 최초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타셨는데 기자들이 무려 삼십사 년 전 이혼한 전 남편에게 소감을 물었다고 한탄했습니다. 그는 묻는 기자들도 이해가 안 가지만 그렇다고 거기에 냉큼 말을 얹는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다며 사람이 나이를 먹으면 낄 때 끼고 빠질 땐 빠지는 최소한의 눈치라도 있어야 한다고 작심 비판했습니다. 이석원은 너무 당연하게도 윤여정의 오스카 수상은 수십 년 전 무책임하고도 부도덕하게 가정을 버린 남자에 대한 한방의 의미는 없습니다. 그런 의미가 되어서도 안 되고 될 수도 없다면서 복수란 상대가 내 안에서 여전히 의미라는 게 손톱만큼이나마 있을 때의 얘기입니다. 지금 윤여정에게 조영남이란 한여름에 무심코 손으로 눌러 죽이는 못생기고 해로운 벌레 한 마리보다 못한 존재일 것이라고 강도 높게 일갈했습니다. 이 글은 이십칠 일 오전 현재 이천오백 개 이상의 좋아요를 받는 등 누리꾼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윤여정과 조영남은 각각 배우와 가수로 활동하던 중 만나 천구백칠십사 년 결혼했습니다.
이후 미국에서 결혼 생활을 해왔으나 한국으로 돌아와 천구백팔십칠 년 이혼했습니다. 조영남은 언론을 통해 이혼 사유가 자신의 외도 때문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윤여정은 이혼 후 두 아들을 양육하기 위해 어떤 역할도 마다하지 않는 생계형 배우가 돼 고단한 삶을 살아야 했다고 토로했습니다. 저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